요즘에 하도 미덕 관련해서 질문이 많아서 미덕 관련 즉석 강의 가보겠습니다. 미덕 가는 이유 첫 번째, 미덕 효과가 구 초 동안 터지는 거거든요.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미덕 효과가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최대 체력이 아마 십 퍼센트인가 증가할 거예요. 그리고 자신과 아군 체력 회복이 구 초 동안 됩니다. 구 초 이상 한타를 하는데 구 초 이상 버틸 수 있을 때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팀이든 적팀이든 탱커가 많을 때, 탱커가 많으면 구 초 그냥 버텨, 한타 하는 동안. 삼 번, 내가 한타 할 때 한 번에 터질 것 같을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녁 갑주나 슈렐, 솔라리보다 단단해요. 왜냐면 하이템이 자벨, 군단의 방패라 진짜 단단합니다. 이유가 이 세 가지예요. 결론은 뭐냐, 그냥 요즘 왜인진 모르겠는데 미덕이 승률이 잘 나와요. 예를 들어서 미덕 가는 챔피언이 뭐가 있냐, 노틸, 브라움, 알리스타, 이게 대표적인 캐릭터고요. 렐은 한 번에 터지는 한타다? 그러면은 갑주가 더 승률이 잘 나오고요. 근데 이제 지속되는 한타다? 그럼 미덕 갑주예요. 이거는 취향인 것 같아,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라칸도 마찬가지야. 다 물몸이다 그러면은 자르기용, 이건 취향인 것 같아. 이건 무조건 취향이야, 라칸은. 렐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터지는 싸움이다, 그럼 갑주가 승률 더 좋고요. 상황 맞춰서 가야 돼. 노틸은 무조건 닭 미덕. 알리스타는 얘는 무조건 닭 미덕이야. 왜냐면 궁극기 키면은 얘는 구 초를 한타를 버틸 수밖에 없는 캐릭터임. 인정? 그래서 지금 미덕이 확실히 좋으니까 미덕 많이 가주세요. 그냥 상대방 상체는 탱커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잘 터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빙결 너프 먹고 여진 드는 것도 되게 큰 것 같아. 여진의 효과가 뭘까요, 님들? 자기 추가 방어력만큼 여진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야. 여진의 개수가 붙어있는데 내가 일 렙 그냥 뭐 깡 스텝 방어력이 아니라 추가 방어력이 여진 개수가 돼요. 이걸 지금 원딜 유저들이 이걸 좋아해요. 왜냐면 탱커 좋아하거든. 라칸 나오면 카이사 노틸러스가 카운터고요. 이거는 swap 해줘야죠. 서포터 나왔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노틸러스를 올려놔서 우리 원딜 카이사 유도를 하는 거야. 만약에 드분 나오면 무조건 노틸러스고요. 만약에 제리한다, 그럼 난 알리스타 뽑을 거야. 제리하면 알리스타. 요즘에 라칸 카운터가 우리 원딜이 센 캐릭터, 카이사, 드분 이런 거 하면 노틸러스가 무조건 좋고요. 그리고 이 라칸은 카운터가 렐이거든요. 근데 라칸 하는 사람들이 레벤하고 라칸 하거든요. 그래서 반반 갈라면 요즘에 프로씬에서는 마오카이 연구되고 있고요. 체급 높은 알리스타 해야 돼. 우리 원딜이 제리 같은 이제 라인을 약한 캐릭터 뽑아버리니까 알리스타로 반반 간다는 마인드. 아, 이거 설명 안 한 거 있다. 이게 지금 미덕이 안 좋은 점이 뭐가 있냐, 미덕이랑 슈렐이랑 솔라리는 쿨감이 이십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리스타 할 때 적응형 능력 찍으라고 하죠. 근데 미덕은 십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은 파편에다가 쿨감 특성 찍어도 돼요, 알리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라칸은 무조건 적응형 두 개가 좋고요. 얘는 개수가 높아서. 근데 알리스타는 개수가 높아도 더블유큐 쿨을 줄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쿨감 하나 줍니다. 미덕을 가려면. 미덕 보면은 하이템이 군단의 방패랑 거인의 허리띠잖아요. 이게 초반에는 그냥 방마저 기본이 있어가지고 방마저 템을 올릴 필요가 없어.
소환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거인의 허리띠부터 올리는 거예요.
미니언 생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미덕을 갈 때는 쿨감이 십 퍼센트밖에 안 준단 말이에요. 어차피 빙결도 너프 먹었고 이제 무조건 쿨감 신사는 게 좋아. 쿨감이 부족해서. 상대방이 뭐 오레이디면은 닌탑 가도 좋아요. 지금 근데 이 판 닌탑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상대방 mid 에이피죠. 라칸도 에이피죠. 그래서 초반 교전에 좋은 닌탑은 top 빼고 오레이디일 때 좋은 거예요. 알리스타로 라칸 상대할 때는 일 렙에 W를 찍어줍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원딜 물리잖아? 상대방 원딜 밀어버리면 돼. 아무리 leash를 하더라도 이 라칸 알리스타 매치업은 W를 찍고 leash할 때 스킬을 쓰지 않습니다. leash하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빠요. 일단 상대방도 정buff 백핑 찍어주고요. 진 대 제리 구도는 진이 먼저 선push예요. 그리고 라칸 대 알리스타 구도도 알리스타가 일 렙에 엄청 불리해요. 알리스타는 버티는 캐릭터죠. 물론 라칸도 라인전이 좋은 편은 아닌데 알리스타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탭을 눌렀을 때 상대방이 둘 다 와드 와드죠. 렌즈가 없어. 라인 당겨지네? 여기다 와드 박으세요. 그러면 이제 라인전을 편하게 하는 거야. 어차피 얘네들은 갱을 하려면 다이브밖에 안 되거든. 근데 우리가 풀피 풀피인데 다이브 치겠어? 라인전 용도로 이렇게 와드 박아주는 거예요. 요즘에 라인전 불리할 때는 저 와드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근데 렌즈 들었어도 저는 와드 박습니다. 요즘에 지우라고 하고. 만약에 라칸 일 렙에 W 우리 원딜한테 박으면 상대방 원딜 밀어버리면 그만이고요. 그냥 알리스타는 버티는 거 자체만으로도 그냥 좋아요. 후반 value가 엄청 좋아서 밀 생각만 하는 거야. 상대방이 들어오면 쿵 찍고 상대방 밀어버리고 이런 느낌으로. 더군다나 이제 에코 대 킨드도 킨드가 초반에 엄청 유리하죠. 후반 바라봐. 아무것도 하지마. 계속 받아요. 상대방 실수할 때까지.
퍼스트 블러드.
알리스타는 먼저 박는 캐릭터가 아니야. 갱 왔을 때 호응하거나 상대방이 박았을 때 역받아치는 게 좋아요. 부시만 먹어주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돼. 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야, 알리스타는. 미해분 써주고요. 상대방 미해분 아니죠. 실수하면 그때 해주고요. 방금 대포도 미-, 지웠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나마 이제 좋은 딜교환 타이밍 빼주고요. 탱커 대 탱커 매치업은 먼저 박을 거면 상대방 원딜만 노려줘야 돼요. 이럴 때 이제 골렘 와드 하나 슬쩍 박아주고, 우리 정글 위에서 보였으니까 골렘 털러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골렘 와드 박아주는 거야. 다이브만 안 당하면 돼. 여기서 팔 초 세요. 진 집 갈 수도 있으니까. 어, 집 안 갔네. 모습 안 보이는 시간부터 팔 초 세는 습관 들어주면 좋아요. 대포라인이라 기한 탈 가능성도 높은데 일단 라인부터 지우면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무조건 집 간 거고, 프리징 할 수도 있으니까 W를 밀 생각. 여기서부터 우리 정글 위치 잘 봐야 돼. 이게 미해분의 이점이죠. 대포라인 쉽게 밀어버려서 상대방 집타원 잘 잡은 건데 못 잡은 것처럼 만들기. 지금부터는 라인 먼저 미는 게 좋아요. 팔 분에 전령 나오니까 미해분 쓰면서 라인 푸시하려고 해보고. 지금 저도 아무것도 안 하는데 라칸도 아무것도 안 하죠? 지금 이 상태 기분 되게 좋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온다며? 온다며 에코야.
적을 처치.
방금 온다고 해가지고 W 풀 켜고 했는데 갑자기 뒤로 오면 어떡해. 방금 운 좋게 제리가 선 육 렙이라서 되게 기분 좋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덕 갈 건데 우리 정글이 딱 봐도 어디 가요? 전령 뛰고 있죠? 서로 집탐이니까 bottom. 얘네 라인 밀고 집 갈 거 아니야? 피 없어서? 그럼 이때는 무조건 전령 가야 돼. 정글 쪽 방향으로. 만약 얘가 용 쪽으로 간다. 그럼 용 쪽으로 가야 돼. 전령 싸움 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템 더 뽑는 거야. 저만 먼저 왔죠. 라칸 저보다 한 이십 초 정도 더 늦게 찍었잖아요. 여기서 라인 미는 쪽 방향으로 전령 데려가요. 요네가 먼저 밀었으니까 미드 방향 쪽으로 치다가 라칸 bottom에 보이자마자 바로 귀환. 아직 안 보이긴 하는데 대놓고 쳤죠. 귀환 눌러서 bottom 라인 일자로 붙기. 이러면 이제 이렇게 움직임으로 서포터 차이 내는 거야. 어, 라칸 너 집탐 나보다 늦네? 우리 정글 데려가서 전령 먹는다. 그럼 이제 상대방은 여기서 뭐 하겠어요? 표식 떴으니까 칼날부리 먹으면서 용 먹겠죠? 용 백핑 찍는 거야. 여기 근처에 있을 가능성 높아요. 적정글. 지금 살짝 빼주고 깊게는 안 하고 우리 정글 위니까. 미드 아래 아니면 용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드 죽였네? 한번 슬쩍 가볼까? 용 안 치고 bottom? 내려오고 있으니까 딜교환. 우리 미드 정글 내려와서 딜교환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알리스타로 라칸 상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육 렙 전에는 그냥 얘가 W 박으면 밀면 그만이잖아요. 근데 이제 얘가 궁극기 키고 달려오면은 얘한테 더블유큐가 안 돼요. 왜냐면 매혹 때문에 튕겨 나가거든요. Q가 안 나가. 매혹 묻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궁 키고 달려올 거 아니야. 그 매혹을 궁극기로 푸세요. 그 다음에 상대방 딜러 라인을 더블유큐로 띄우거나 상대방 딜러를 한 명 밀고 그냥 라칸 돌아오는 거를 쿵을 찍으면 돼. 그럼 라칸이 멍청해지거나 상대방 딜러 라인이 호응이 안 돼서 그런 식으로 상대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라칸은 물몸이잖아요. 알리스타는 궁극기 때문에 단단하고 그런 식으로 상대해야 돼. 근데 성공권은 라칸 쪽이 더 유-, 유리하다? 왜냐면 기동력이 좋으니까. 지금 미드 정글 데리고 어디 가야 돼? bottom 그대로 다이브. 왜? 알리스타의 장점 뭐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극기. 어, 심지어 킨드까지 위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이브 쳐줄게요. 아유 고마워요. 상대방 미드는 라인에 처박혀 있고요. 그리고 oh shit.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상대방 킨드는 top에 갔으니까 두 명 데리고 bottom dive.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덕 올릴 때는 루비성 나왔을 때는 바로 올려도 돼요. 근데 안 나오면 거인의 허리띠부터 올리는 게 좋아요. 체력 이백 더 올리는 것보다 이게 낫고, 웬만해서 일 코어는 거인의 허리띠 방향으로 가야 돼요. 방마저 아무리 높아도 체력 낮으면 쓸모없는 거라서. 킨드가 반대편 게임 잘하죠.
소멸됩니다.
이대로 정글 방향 쪽으로 가는 거야. mid 선push 하면은 top을 dive 칠 건가 bottom dive 칠 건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웬만해서 bottom dive 치는 게 좋겠죠. 일라오이는 혼자 하는 캐릭터니까. 그래서 mid 라인 밀고 그대로 또 dive 치러 가는 거야. 난 크게 도는 거야. mid 타워 막아주고요.
적을 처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mid가 타워가 빨리 부셔지면 안 되는 이유가 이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라인 밀고 어디든지 가잖아요?
처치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dive 쉽게 당해. 그 다음에 우리가 mid 왔어. 어? 근데 우네가 하는 행동을 우리도 할 수가 있어. 어떻게 해요? mid 라인 밀고 어디가? 타워 있는 쪽으로. 그 상태 너 피 없잖아. 궁극기 없잖아. 너 뒤질래? 라인 들어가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 mid 라인 선push가 엄청 중요해. mid 주도권이 이게 사기야. 아니 십사 분 전에 mid 타워가 부셔졌어? 그 게임 어떻게 함? 사이드 라인 어떻게 돌아? 이 크산테는 씨씨기 면역이 있어가지고 스킬 하나만 쓰고 W 빠지거든요? 그거 빠지고 나서 쿵 찍으면 좋아. 웬만해서 아예 안 쓰는 게 좋긴 해요. 크산테 상대로. 이거 안 싸우는 게 좋겠죠? 헷갈려서. 지금 싸우고요. 오죠? 야 와줘. 어디 갔어? 앞라인부터 우리 딜러 원딜이 때릴 수 있는 위치에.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쉬운데? 이런 용 봐야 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먼저 죽었잖아. 그럼 얘네가 선택하는 거 반대 방향으로 가면 좋긴 해요. 지금 킨드는 전령 선택하네? 그럼 우리 용 가는 거야. 왜? 일라오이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 반대편 게임을 해야 돼. 근데 이제 이 늑대는 주기 싫죠? 너 혼자 알아서 먹으라 하고, 만약에 늑대 치면 제리 불러서 죽이죠? 용 먹히는 소리 들리면은 킨드가 올 거란 말이에요? 한번 슬쩍 봐주는 거야. top타워 아니면 두꺼비 아니면 늑대까지 올 거란 말이야? 그런 거 스리슬쩍 노려주는 거야. 전령은 줄 수 있어. 하지만 top타워는 안 돼. 이런 느낌?
학살 중입니다.
지금도 이제 센스. 챔피언 더블유큐가 아니라 minion 더블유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챔피언은 멀어서 더블유큐 안 되니까. 이게 알리스타 못하는 사람들이 꼭 하는 행동이 무조건 챔피언 더블유큐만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Q 범위가 은근히 넓단 말이야. 그래서 minion 더블유큐 활용할 줄 알아야 돼. 왜냐면 tier 올리면 올릴수록 막 그라가스나 더블유큐 막는 챔피언들 있죠. 그런 걸로 카운터 치려고 그래. 노틸러스 Q에도 끊기거든요. 쓰레쉬 E에도 끊기고.
이거는 수적 싸움 유리하죠. 무조건 머리 박아야지. 너네 뭐야? 그리고 날려버려. 타워 밖으로. 날릴 필요 없죠. 아, 타워 못 뛰죠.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 두 명 죽었으니까 응징하는 거야. 너네 이 두 명 죽었으니까 미드 이 차 내놔. 그러면서 적정글 다 털고. 지금 카시 궁 있죠? 카시 궁 있어도 근데 알리사의 장점 뭐야? 다이브 된다. 압박 줘. 너 다이브 칠 거야. 근데 우리 에코 없어서 다이브 치기 좀 그렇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호응 안 되니까 빼주고요. 이럴 때 라인 관리만 하고 적정글 터는 거야. 미드 라인 하나 커트하고 적정글 털어줘. 성장 차이 계속 내는 거예요. 밀어버려 그냥. 쳐버려. 얘네 지금 방금 이게 마지막 쇼부거든? 빼. 지금 기분 나쁘잖아요? 쟤네 입장에서. 늘어지려고 한 거야 방금. 빼야 돼. 그냥 타워만 지켜도 이득. 싸우면 손해. 쟤네 턴이에요. 귀환 타서 미덕 사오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미덕 산 다음에 솔직히 이제 템 띄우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 거 없으면 기세의 맹세 가는데 킨드레드 궁의 카운터가 뭐예요? 구원 아니면은 치감이요. 그래서 저는 둔불죽도 가겠습니다. 치감이 왜 카운터냐? 같이 둘이 피를 회복을 하는데 양해한시처에서. 근데 난 치감이 있으니까 쟤네들 피가 덜 차겠지? 그리고 카시도 은근 피 차는 거 있고요. 얘네 용으로 무작정 돌진하잖아요? 그 미드 라인 먹고 바로 가면 돼. 바로. 게임 유리하잖아요? 지금 현상금 떠있잖아. 마법공학 점멸 넘어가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흡수해서 이겨버리고 원딜 시켜주고요.
적을 처치.
방금 보면은 패킹용으로 버티죠. 미덕 효과 다 받았고요.
적을
알리사의 장점, 라칸 상대할 때 그냥 궁극기로 버티다가 더블유큐 상대방 딜러 띄우거나 우리 원딜 지켜주면 돼.
마무리.
이 판은 사용 게임이 아니라 지금 이 바론 버프로 이용해서 하나 더 부셔야 돼. top 아니면 bottom. 그래서 빠르게 콜을 해줘요. 여기서 급하잖아 지금 마음이. 바론 먹었으니까 빠르게 와라. 안 오면 나 서렌. 집 가면 서렌이야. 집 누르는 순간 서렌 치면 돼요. 잘린다 서렌 누르면 돼요. 바론 시간 다 버렸죠. 원딜 정글이 게임 거지같이 해서. 이러면 역전 나가는 거예요. 바론 버프 붙이면서 너네 이거 라인 지우지 마 이런 식으로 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돼. 어쩔 건데. 무섭지.
내가 길을 알아.
이렇게 안 하면 이거 타워 못 부셔요 진짜. 바론 시간 다 버리면서. 그럼 역전 당하는 거야. 용 하나 나간 것도 기분 나쁘거든요.
학살 중. 적을
탱킹 해주고요.
학살 중입니다.
미드라인 밀면서 바론 버프 붙여주면은 게임 끝. 바론 먹었을 때는 항상 저 티어분들이 못하는 게 뭐냐, 라인에다 바론 버프를 안 묻혀요. 그래서 게임이 안 굴러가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바론 버프 붙이니까 어떻게 됐어요? bottom에다 바론 버프 붙여 게임 굴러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라인에다 바론 버프 붙여 게임 끝나죠. 지금 얘는 이제 넥서스만 남아서 태어나면 다같이 가면 부신 거죠.
전장의 지배자.
이제 오 대오는 질 수가 없잖아요. top 타워도 공짜로 밀었네. 자, 이런 게임 역전당하는 이유가 바론 먹고 안 굴려서 역전당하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놀잖아 팀이. 그러니까 게임을 못 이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 계속 던지잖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